뭐지?
뭐야?
취했어? 으악. 응. 취했어? 알았어. 엄마가 볼게. 아, 됐다, 됐다. 아유리가 토닥토닥 해줘. 아빠한테 말하자. 아빠한테, 아빠, 애기 쉬했어요 해. 아빠, 애기 쉬했어 해. 아이쿠. 아이, 냄새. 어, 잔다. 쉬 해줘. 잘 자 해. 잘 자. 아이도 잘 자.
응?
아유, 침. <laughs> 응? 응? <laughs> 아유리 좋아하나 봐.
시도.
쉬했어? 벗어, 벗어, 벗어.
얼굴에 시도.
쉬하면은 변기로 가야지. 변기로 가자. 변기 가자. 아유리 변기, 애기 변기 어딨어? 애기 변기 저기 있다.
아기.
가볼까? 천천히. 아우 냄새, 아우 냄새. 난리다, 난리다.
아야야다.
난리다, 난리다.
아야야다.
난리다, 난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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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 변기로 가자, 변기로. 아우 냄새야, 아우 냄새야. 가자, 가자. 뚜껑 올려줘.
저, 가자.
이리 와, 이리 와. 뚜껑 올려. 아우 냄새야. 뚜껑 올려. 아우 자지마. 일어나. 앉아. 앉아. 으아. 뿡 해. 뿡. 아가야 뿡. 다 했어?
어,
다 했다. 이제 뚜껑 내리고. 뚜껑 내리고. 물 내려주세요. 됐다. 아, 다 했다.
아시지,
이제 가볼까? 이제 병원 놀이 할까? 이리 와봐.
아야,
어디 아야 해? 이리 와. 앉아. 누워봐봐. 아가야 누워봐봐. 어디 아야 해?
아빠, 아야,
배가 아야 해? 배가 아야 하면 어떻게 해야 되죠? 아, 냄새나? 보자. 똥 냄새나? 아우. 똥 했어? 똥 하면 저기 가자. 다시 가자. 변기 가자. 똥 는데 똥, 똥.
어, 응했어?
어, 똥 는데 똥. 아우.
애기가 응했어?
똥 했어, 똥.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조용히 해. 나 동영상 올릴 거야. 어, 응가, 응가, 뿡가, 뿡뿡뿡, 뿌지직, 뿌지직, 뿡뿡뿡. 다 했다. 됐다. 뚜껑 내리고. 어, 코 잔다. 쉬, 물 내리고.
자니까 방에 갈까? 일어났네. 일어났어. 어디 아파?
아빠.
배 아파? 앉아봐봐. 자, 선생님 이걸로 해주세요.
응, 엄마.
엄마가 해. 알았어. 엄마가 할게. 보자. 배가 아프니까. 자, 콩닥 콩닥. 자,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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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닥. 아우, 냄새야. <laughs> 괜찮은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모르니까 한번 볼까요, 이걸로?
아이디.
아우, 냄새야. 아우, 냄새야. 아우, 냄새야. 보자 보자. 아유리가 보자. 아유리가 보자. 아우, 냄새야. 아유리가 이걸로 볼래? 배 괜찮은지 봐봐. 냄새나? 그래도 한번 봐봐.
어때요?
괜찮아요? 배 봐봐.
어때요?
으아, 이빨에 뭐가 꼈나? 괜찮은가? 괜찮아? 으아, 주사 놔주자, 주사. 엉덩이에. 으아. 자, 엉덩이에 주사 놔줘요. 아이고, 엉덩이, 배가 아프대. 엉덩이 주사, 아! 아야! 응애! <laughs> 됐다. 그리고 체온을 한번 재볼까? 체온계로 체온을 재보자. 삑. 돌아서. 삑. 정상입니다. 돌고요. 삑. 정상인가요? 정상이에요? 네. 그러면은 이제 약 줄까? 약, 주황약 하나 주고, 아유리가 물약 두 숟가락 주세요. 두 숟가락, 두 숟가락. 한 번. 두 숟가락 주세요. 냠냠. 한 번 더 주세요. 한 번. 냠냠냠냠냠. 끝. 다 됐어요. 이제 다 나은 것 같네. 네. 네. 냠냠냠냠냠냠. 맘마 먹어. 라비다비다비. 냠냠냠냠. 옳지. 아유리 트름 시켜주자. 트름. 트름. 맛있게 먹어. 꼭, 흔들어주고. 먹여주고. 됐다, 됐다. 됐다. 냠냠냠. 됐어요. 이제 뚜껑 닫아야지. 뚜껑 닫고. 이제 트름 시켜주자. 트름. 꼭 여기다가 꼭 해주자. 옳지, 옳지. 오, 꼭 됐다. 꼭 됐어요. 아, 언니 고마워요. 이제 어디 갈까? 미끄럼틀 태워줄까? 한 번 더.
또.
자, 계단을 올라와 봅시다. 조심조심.
계단 올라와서 슝 타볼까요? 융, 조심조심. 엄마가 받아줄게. 애기 먼저. 으이샤, 도착. 언니도 내려와. 언니도, 아유리 언니도. 우와. <laughs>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타고 싶어요. 같이 가자. 한 번 더 가볼까요? 계단을 조심조심 올라가고 조심조심 천천히. 우와, 높다. 슈, 아이쿠. 언니, 언니 조심해서 내려와.
아, 오늘 동지인데 그래.
슈.
오늘 파충 먹었어?
아니, 나는 안 먹었어.
아, 병원에서 안 주던가?
자, 일부러 안 먹었어. 그리고 조용히 해. 오늘 한다? 오예, 한 번 더. 슝빵 있어, 저쪽에? 반짝반짝해? 어, 슝빵 반짝반짝해. 볼까? 우와.
엄마,
어, 반짝반짝해. 엄마 저기 있을까? 알았어. 슝! 아쿠! 조심해. 조심해, 언니. 야하! Oh yeah. 우리 이제 빵집 놀이 할까? 빵집 놀이 할까? 가볼까요? 응, 가자, 가자. 책 읽을 거야? 불 켜고. 짜잔, 여기는 누구 방? 아율 방입니다. 책 읽을까? 책 하나 꺼내올래요? 빨리, 빨리 책 읽을까? 알았어. 아기 앉았고. 아유리도 앉았고, 곰돌이도 앉았고. 곰돌이도 앉았고. 무슨 책 읽을래? 무슨 책? 아유리가 골라줄래? 엄마가 읽어줄게. 이거 책 읽어줄까? 앉아봐요. 이게 무슨 책이지? 깊은 바닷속 깊이 깊이 책이네. 읽어줄게요. 자, 수영한다. 이거 뭐야? 상어, 상어. 볼까요? 우와, 이거 뭐야? 돈이다. 반짝반짝. 돈이에요, 돈. 파란 바닷속 깊이 깊이.